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디모데후서 3장 10절과 12절 살펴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0절과 12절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자, 여기 보면 바울이 디모데에게 어제와 그제 이야기한 것처럼 안 좋은 상황들, 신앙생활에 바람직하지 않은 상황들의 근본 원인, 자기 사랑, 자기 쾌락, 그리고 그걸로 일어나는 희한한 현상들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근데 이 희한한 현상들이 나타나는 이유가 뭐냐? 결론은 간단합니다. 예수 믿고 십자가를 지지 않으려고 하기 때문인 겁니다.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이 있었지만 생각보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고 어느 정도 신앙생활 할 때까지는 괜찮은데 이제 말씀의 깊이가 생겨서 자기 십자가를 지어야 되겠다라고 할 때 그때 안 지고 싶으니까 다른 허탄한 생각에 노출이 쉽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를 봐라. 내가 모든 것을 참고 나는 박해를 받았다. 그 박해를 받았는데 주님께서 언제나 나를 건지셨다. 내가 내 십자가를 지고 고난에 동참했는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셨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마라. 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바울이 무슨 박해를 받았냐? 오늘 본문에 보면 10절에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이 세 지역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 세 지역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지만 한번 이야기를 하면 사도행전 13장부터 14장 사이에 13 정확히 이야기를 하면 사도행전 13장 14절부터 사도행전 14장 20절 사이에 등장하는 바울의 고난의 기록입니다. 먼저 안디옥이라는 지역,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 안디옥이라는 지역에서는 바울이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다가 쫓겨납니다. 추방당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고니온으로 넘어왔어요. 이 이고니온이라는 지역에서는 유대인들에게 전도하다가 돌을 맞아서 도망갑니다.
그리고 세 번째, 루스드라라는 지역에 와서 또 똑같이 돌을 맞고 유대인들이 바울이 죽은 줄 알고 성 밖으로 던져낸 것을 기독교인들, 바울과 함께하는 교인들이 살려내죠. 데리고 오죠. 여기 보면 바울이 돌을 맞아서 한 번은 쫓겨나고 한 번은 돌을 맞아서 죽은 줄 알고 던져서 사체를 그냥 유기시킨 겁니다. 왜 돌을 던졌겠습니까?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기본 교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구원을 받는다. 예수님이 하나님과 같은 분이다. 이 이야기를 하니까 유일신 유대인들이 신성모독이다 생각을 하고 모세오경에 나오는 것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는 돌로 쳐 죽여라 하니까 가는 데마다 돌을 맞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돌을 맞는다는 게 어떻게 맞아야 사람이 죽을까요? 어떻게 돌을 맞아야 사람이 죽을까요? 우리는 우리 시대에 돌을 맞아서 사람이 죽는 거를 보지를 못합니다. 그런 사회가 아니니까요. 그런데 한번 살짝 상상을 해보면 돌을 맞아서 죽을 정도로 돌을 맞는다? 굉장히 잔인하고 잔혹할 것 같습니다. 그러지 않겠습니까? 총으로 빵도 아니고 급소만 딱 맞아서 죽는 것도 아니고. 그럼 바울이 하는 얘기가 뭐겠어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뭐겠어요? 무릇 12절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여기서 이야기하는 경건이 뭘까요? 바울의 개념에 의해서 경건은 모양을 갖추고 선한 것 같고 선비 같고 이런 거 경건 하나도 안 치고요. 바울이 이야기하는 경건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은 박해를 받게 되는 것이고 그 안에서 주께서 나를 건지심을 경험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신앙인들로 하여금 이쪽으로 바울이 초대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바울이 순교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를 믿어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러한 바울의 성경 본문을 읽을 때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첫째, 시대를 잘 만났다. 저희가 돌 맞아서 죽을 일은 없지 않습니까? 둘째, 그런 거를 생각해보면 내가 하나님 앞에 지는 십자가는 너무 가볍고 죄송할 십자가다. 셋째, 그것마저도 안 지면 안 된다. <laughs> 여러분들은 십자가가 뭐가 있으십니까? 사람에 따라서 십자가가 돈인 사람인 사람도 있고요. 명예인 사람도 있고요. 또는 자기의 집착 여러 가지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십자가 하나 정도는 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버릴 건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교회와 나라를 위해서 한 번쯤은 주님이 말씀하신 십자가를 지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땅에서 한 번도 십자가를 지어보지도 않고 하나님 존전에 갔다? 글쎄요, 어떠한 결과와 어떠한 대답을 드릴지 제가 말씀드리기는 참 어려울 것 같습니다. 거꾸로 하나님의 십자가를 지을 수 있는 기회가 왔다는 건 바울의 입장에서는 당연한 거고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심이 있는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 보고 이 모든 것을 네가 봤으니 박해를 받으라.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겁내지 말라, 이건 겁니다. 박해받을 거라고 이야기하고 전도하면 전도 되겠습니까? 안 되죠. 처음엔 그렇게 안 하죠. 예수님도 예수님의 제자들을 부를 때 자기가 죽는다는 이야기 안 합니다. 처음부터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나 죽는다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따라왔겠습니까? 저희 하길교회도 저희가 이러한 과정이 되는 과정에 처음에 예상치 않고 부르심에 없었던 내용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이 만약에 우리 하길교회 담임 목사님이셨다면 여러분들에게 어떤 말들을 하셨겠습니까? 오늘 우리 하길교회 성도분들이 바울의 권면처럼 자기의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려 살아오셨고 지금 섬기고 계시다라고 저는 봅니다. 저희 하길교회 주일의 정경을 보면 어느 한 분도 그냥 예배를 헛으로 드리는 분이 없고 또 사람에 따라 차이는 있겠지만 최대한 교회를 섬기려고 하시는 하길교회 성도분들의 아름다운 모습이 있습니다. 제가 보증합니다. 이 모습 변하지 않고 바울의 권면을 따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